안녕하세요, 꽝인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약 3달 만에 휴가를 나왔기 때문에 8월부터 9월, 10월까지 구매한 가면라이더 제품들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왼쪽은 겐무 관련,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싹 다 가면라이더 지오 관련 제품들입니다. 네, 이제 9월부터 가면라이더 지오 방영이 시작됐는데, 이번 가면라이더 지오 아마 제가 완구를 거의 다 모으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웬만해서. 이 라이드 워치들은 싹 다 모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제가 가면라이더 빌드 때는 에볼 관련 이제 완구들밖에 사질 않았는데, 이번에 엄청 돈 깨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에그제이드 때도 진짜 거의 가샤트는 웬만해선 다 모으려고 했었는데, 이번 지오도 진짜 물건이에요, 라이드 워치가. 게다가 레전드 라이더 아이템을 제가 원래 좋아하는지라. 근데 이번엔 싹 다 레전드 라이더 아이템이니까 그냥 진짜 다 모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왼쪽부터 갈까요? SH 피규어아츠 가면라이더 겐무 액션 게이머 레벨 0. 네, 이제 가면라이더 겐무의 피규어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제 레벨 0 피규어에는 그 단 쿠로토에 의해 뭐라 해야 되지? 살짝 플라스틱으로 된 카드가 하나 동봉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가면라이더 겐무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레벨 0 구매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면라이더 겐무 갓 맥시멈 게이머 레벨 billion입니다. <laughs> 네, 이 제품의 레벨 이거를 billion이라 표시 안 하고 숫자로 다 표시해가지고 엄청 깁니다. 0 엄청 많아 진짜. <laughs> 예, 그래서 갓 맥시멈 게이머의 피규어아츠 나왔는데요. 예, 진짜 엄청 압도적으로 보입니다. <laughs> 네, 진짜 만족합니다. 비싸긴 하지만 만족. 자, 그 다음 디럭스 가샤콘 버그바이저 신 단 쿠로토 버전입니다. <laughs> 네, 이거를 이제야 사게 되었습니다. 네, 진짜 이 가샤콘 버그바이저 츠바이 신단 쿠로토 버전을 진짜 갖고 싶긴 했는데 그전엔 못 샀는데, 네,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되었네요. 네, 얘 좀 가지고 놀아봤는데 진짜 물건입니다, 이거. 진짜 <laughs> 그냥 이것만 있어도 진짜 재밌게 놀 수가 있어요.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자, 이제 가면라이더 지오 제품들인데요. 자, 먼저 이쪽부터 갈게요. 자, 슈퍼 테레비군 11월호를 사면 부록돼 있는 레이저 라이드 워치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제가 휴가 때 받은 거예요. 딱 휴가 때 택배 온 건데, 네, 레이저 라이드 워치. 네, 뒤를 보니까 조립식인 것 같네요. 네, 아마 조작 방식은 이제 가샤폰 버전이나 시관 버전이랑 비슷한 것 같고요. 똑같죠? 똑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가샤폰 라이드 워치, 가면라이더 브레이브 라이드 워치와 로그 라이드 워치입니다. 네, 이제 가샤폰 오리지널 라이드 워치이기 때문에 이걸 또 구매를 했죠. 안 살 수가 없지. 네. 자, 그 다음은 캠페인 증정용 크로즈 라이드 워치입니다. 네. 자, 크로즈 라이드 워치는 이제 DX처럼 디럭스판처럼 돌아가는 기능은 있는데 이제 발광 기능이 없고, 그 음성 조작 방식은 이제 가샤폰이나 시관이랑 똑같습니다. 네, 진짜 캠페인 증정용이라 프리미엄이 붙어서 되게 비싼데 <laughs> 그래도 그나마 좀 쌀 때 샀습니다. 자, 이제 디럭스 라이드 워치들. 네, 먼저 류키 라이드 워치입니다. 이번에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 자, 그 다음 포제 라이드 워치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맨 처음 발매됐던 라이드 워치, 빌드 라이드 워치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발매했던 그리스 라이드 워치.
자, 그리고 에그제이드 라이드 워치입니다. 자, 그 다음 라이드 워치 홀더. 이제 라이드 워치 홀더에는 고스트 라이드 워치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디럭스 시공 드라이버 and 라이드 워치 홀더 세트입니다. 네, 이제 이 세트에는 먼저 기본적으로 시공 드라이버와 지오 라이드 워치, 거기에 라이드 워치 홀더와 게이츠 라이드 워치까지 같이 있습니다. 네, 그냥 세트로 구매해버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8월부터 10월까지 구매한 제품들을 한번 훑어보았는데요. 네, 이제 이번 달에 아직 발매한 라이드워치가 많은데도 제가 아직 못 산 것들이 꽤 있어요. 예, 그리고 아직도 나올 게 한참 많이 있기 때문에 진짜 좀 무서울 정도입니다. 네, 진짜 돈 엄청 깨지겠어요. 게다가 다음 달에는 이제 캠페인 증정으로 이제 저번 달에 크로즈 캠페인을 했는데 다음 달은 겐무 라이드워치 캠페인을 합니다. <laughs> 예, 무려 겐무. 그거를 또 안 구할 수가 없죠. 근데 문제는 엄청 비싸겠죠? 네, 아마 크로즈 워치보다 훨씬 비쌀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바이!